다음 중 멀티미디어와 관련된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여러분, 이 부분도 암기 과목입니다. 암기하는 부분이고요. 자, 1번 VR, Virtual Reality, 가상현실이라고 그러죠. 가상현실이라고 그러고, 컴퓨터가 만들어낸 가상세계, 다양한 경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컴퓨터 그래픽 기술과 시뮬레이션 기능 등 관련 기술을 통틀은 것을 말하죠. VR. 여러분들 VR 많이 할 거예요. VR. 지금 각광받고 있는 기술이죠. VR. 그 다음에 2번은 자, Local Base Service라고 위치 기반 서비스라고 그래요. LBS는 위치 기반 서비스라고 합니다. 이 부분이 틀렸는데요. LBS는 자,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칩, 그 다음에 뭐 GPS 방송, GPS 연결해 위치 추적을 하는 거예요. 위치 추적 기능을 하면서 위치 정보에 따라 특정 지역의 기상 상태나 교통 및 생활 정보 등을 제공받을 수 있는 위치 기반 서비스를 LBS라 그럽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에 위치 기반이 있어가지고 내 위치 정보를 찾아내는 거, 이런 기능인 걸로 알고 계시죠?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. 2번이 틀린 문장이고, 그 다음에 여기 VCS. 자, Video Conference System으로 화상회의 시스템. 우리들 잘 알죠? 화상회의 시스템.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과의 뭐 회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. 4번 질문. VOD. VOD. 자, Video on Demand라고 해가지고 주문형 비디오요. 주문형. 우리가 쉽게 말하면 저 비디오 많이 보잖아요. 케이블 방송으로도 많이 보고. 자, 주문형 비디오. 자, 보고 싶은 영화나 스포츠, 뉴스, 쇼핑 등을 가입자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시청할 수 있도록 하는 멀티미디어 서비스. 이게 VOD입니다. 아시겠죠? 멀티미디어 관련된 용어들 암기하시면 되고요. 뭐 답을 찾을 수 있을 정도로만 암기하시면 됩니다. 자, 틀린 답 틀린 답 해설하는 부분 여기 잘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또 다른 용어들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. VOD 아까 나왔고, 자, 요거 나왔었죠. VSC 나왔고, 그 다음에 이건 안 나왔죠. 가상현실 VR 나왔군요. 가상현실. 그 다음에 CIS, CAI, CAI는 안 나왔잖아요. 컴퓨터를 수업 매체로 활용하여 학습자에게 필요한 지식, 정보, 기술, 태도 등을 가르치는 것. CAI 알고 계십시오. Computer Aided Instruction 이 용어도 알고 계십시오. CAI 컴퓨터. 이렇게 해서 2번 문제를 마치겠습니다.